하반기 운기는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뜻하지 않는 문서가 들어오거나 뜻하지 않는 귀인이 들어오거나 하반기에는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장사하신 분들은 다른 쪽으로 뭔가 길문이 열릴 일이 있고요. 가장 좋은 운기는 그래도 금전이죠. 올해 좀 그래도 말띠 분들이 금전운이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Shinhwa Doreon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도 이어서 이제 하반기 운기 알아볼 건데요.
네네.
오늘은 말띠분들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오늘 말띠분들 하반기 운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만의 성격이나 성향이 있을 텐데 이것들로 인해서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말띠분들은 성향이 굉장히 말도 잘하고요. 그리고 추진력도 강하고 사람들 관계에서도 굉장히 직선적이게 말을 직선적이게 해요.
아,
어떻게 보면 강해 보이는데 겉은 강해 보이지만 속은 여리고 또 상처도 잘 받고 또 고생은 초년의 고생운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지만은 성격 자체가 약간 오뚜기 같은 느낌? 예, 오뚜기 같이 쓰러지면 일어나고 <laughs> 쓰러지면 일어나고 약간 그런 성향이죠.
아, 그래도 약간 끈기 같은 부분은 좀 좋은 점으로 작용하겠네요.
예. 그렇죠. 끈기도 있고 뭔가 생활력도 강하시고, 예, 그래가지고 뭔가 일을 추진을 할 때도 굉장히 빨리 추진을 해요.
음,
성격이 좀 급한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일 처리 부분에서는 진짜 확실하게 뭔가를 끌고 나가는 편이 있겠네요.
그렇죠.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일처리도 빨리빨리 하고요. 추진력도 강하고, 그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들어주기보다는 그 일을 해결하려고 해요.
음,
그래서 빨리빨리 뭔가 추진력 있게 생각을 하죠.
음,
빨리 어떻게 마무리를 질 건가.
어, 알겠습니다.
예.
아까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또 겉과 속이 좀 다르다.
예, 속이 좀 여려요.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겉으로는 뭐 괜찮은 척, 너무 좋은 척 해도 속으로 상처받는 분들이 좀 많나 보네요.
<laughs> 예, 그렇죠. 속으로 상처를 많이 받아요. 예, 그리고 열을 잘해줘도 하나를 못 받고, 사람 또 정이 또 잔정이 많아요.
음, 아,
잔정이 많아갖고 또 자기가 모질게 해놓고 뒤돌아서서는 아유 내가 잘못했지, 내가 이런 거는 내가 또 그렇지 하면서 약간 뉘우치면서 상대방한테 또 손을 내밀기도 하고, 예, 그런 격이 많죠.
음, 겉보기보다 이제 속이 좀 여리신 분들이 많다.
네네. 근데 이제 뭐 자기 등에 칼 꽂았다, 자기 뒤통수를 쳤다 이러면은 내가 받은 만큼 복수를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죠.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좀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떤 편인가요?
사람들 관계에서는 대체적으로 끌고 가는 편이에요.
음,
사람들을 끌고 가고 사람들을 호령하고 약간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약간 독단적이게 갈 수 있어요. 예, 독단적이게 가서 어떻게 보면 단독적으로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끌려오는 느낌?
음,
그런 것도 있고 또 매력도 있고 강한 만큼 카리스마가 있으니까 매력이 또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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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laughs> 네.
근데 그러면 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를 둘러봤을 때 올해 상반기 때는 좀 어땠나요?
네네. 상반기 때는 그래도 이제 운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고 사람 때문에 좀 힘이 많이 들었어요.
음,
사람 관계에서 좀 이렇게 어긋나거나 또 실망하거나 그래서 사람들 쪽으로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하반기를 좀 기대해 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럼 딱 하반기를 놓고 봤을 때는 하반기 운기는 좀 어떻게 많이 들어올까요?
네. 하반기 운기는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어,
예. 뜻하지 않는 문서가 들어오거나 뜻하지 않는 귀인이 들어오거나 하반기에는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아, 그래요?
네, 직장 쪽으로 변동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장사하신 분들은 다른 쪽으로 뭔가 길문이 열릴 일이 있고요.
음,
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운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팔자마자 틀리지만 가장 좋은 운기는 그래도 금전이죠.
어,
예, 금전이 <laughs> 올해 좀 그래도 말띠 분들이 금전운이 좋아요.
음, 그래요.
네, 조금만 참고 조금만 누르고 계신다면 괜찮지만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좀 손해를 볼 것이고요. 성향마다 다 틀리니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제 좀 지나갔고요.
네,
원래 이제 4월 달에 좀 약간 조심을 했어야 되는데 인간 쪽인 바람으로 좀 들어갔지만 직설적인 부분에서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아,
판단력이나 이런 쪽에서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면 오히려 독이 돼서 돌아오니까 좀 적당하게 지혜롭게 상황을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런 부분은 한 번 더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모든 말띠분들이라고 해서 같은 건 아니겠죠, 선생님?
그렇죠. 모든 이제 사주팔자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사주팔자마다 또 조상들도 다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봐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좀 개별 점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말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말띠 여러분, 이제 하반기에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더 무더운 날씨에 그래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위에서 또 호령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더운 날씨에 힘내시고 귀인이나 금전운이 좋으니까 잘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